2024년 1월 25일 비상장 주식시장에서 비상장 주식들의 거래 시세, 매수 및 매도 호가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실제 확인된 거래는 가온셀 1만원, 로킷헬스케어 19,800원입니다. 실제 확인된 매수 및 매도 호가는 K웨더 매수호가 12,000원, 플랜텍 매수호가 14,000원, 미라셀 매도호가 6,300원, 엘젠 매수호가 6,200원, 신양오라컴 디스플레이 매도호가 230원, SM랩 매수호가 18,000원, 코침 매도호가 26,500원, 노르마 매도호가 15,000원, APR 매도호가 343,000원, 유라클 매도호가 27,000원, K웨더 매도호가 12,500원, 컬리 매수호가 15,000원, 컬리 매도호가 15,300원, 로킷헬스케어 매수호가 17,000원, 그래핀스퀘어 매수호가 140,000원, 그래핀스퀘어 매도호가 150,000원, SM랩 매도호가 20,000원, 가온셀 매수호가 10,100원입니다. 마블랩은 독자적인 경로를 통하여 장외시장에서 거래된 내역을 근거로 작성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정보는 단순히 제공 목적으로만 사용되며 오류나 지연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 정보를 이용하는 데 있어 발생하는 모든 책임은 사용자 본인에게 있으며 마블랩은 투자 결과에 대해 법적 경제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아래 댓글에 링크 주소로 이동하시면 더 자세한 정보를 알 수 있도록 하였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인 질문이나 다른 비상장 주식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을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2024년 1월 16일 비상장 주식시장에서 확인된 매수 매도 호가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마블랩의 영상이 더 많은 정보를 담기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응원합니다.